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사람은 밥을 먹고 삽니다. 정확하게는 밥을 먹지 않고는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밥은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주식인 쌀값에 그다지 민감하지 않습니다. 물가를 비롯한 각종 금융 변화에 보이는 반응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편이죠. 쌀값은 아주 많은 물가 구성 요소 가운데 하나일 뿐이고요. 지난 이천팔 년을 사람들은 금융위기로 기억할 뿐 식량위기가 있었다는 사실에는 그다지 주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쌀이 주식이기 때문인데요. 우리나라의 곡물 자급률은 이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지만 쌀 자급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기 때문에 식량위기를 그저 물가 상승 정도로만 체감하는 것이죠. 쌀이 부족해진다면 밀로 만든 빵을 먹으면 된다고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밀은 어디서 나올까요? 답을 찾을 때는 이미 늦은 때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광양만권 산단이 노후 거점 산업단지 경쟁력 강화 사업지구 공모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주간 경제브리핑에서 알아봅니다. 시사 이슈 오늘은 양곡관리법 개정안 폐기와 관련해 농민들 입장 들어봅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는 고흥분청문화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전시회 소개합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오전에는 맑겠고 오후에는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광양 국가산단과 율촌 제일 산단, 해룡산단, 순천산단 등 전남 동부권 산단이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지정됐습니다. 다음 달 사 일 열리는 여수 거북선 축제 통제형 길놀이 구간이 중앙동 쇼핑센터에서 출발해 이순신 광장을 거쳐 여수 세계박람회장으로 이어지는 구간으로 변경됐습니다. 가뭄으로 운영이 중단됐던 거문도 등대 체험형 숙소가 다음 달 이 일부터 재개방됩니다. 거문도 등대 체험형 숙소는 여수 해수청에서 일반인을 대상으로 운영하는 국가시설입니다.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은 지난 지방선거 당시 사전선거운동을 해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전 전남도의원 A씨에 대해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경제를 알면 돈이 보인다. 주간경제 브리핑.
지역 경제 뉴스 분석해보는 시간 경제뉴스 브리핑입니다. 헤럴드 경제 박대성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앞서 간추린 단신에서도 전해드린 것처럼 광양 국가산단이 노후 거점 산업단지 경쟁력 강화 사업지구로 선정됐죠.
네, 그렇습니다. 전남도에서 공모 사업을 신청을 했는데요. 어, 광양산단이 선정이 됐습니다. 이로써 여수산단과 대불산단은 이미 시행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광양까지 전남의 세 곳이 선정이 됐는데 국가산단 세 곳이 선정된 것은 전국에서 유일하다고 합니다.
네.
태인동과 금호동 일대 제철소를 포함한 광양 국가산단은 이 철강 금속 산업이 집적화돼 있는 그 국내 철강 산업 중심지고요. 도내 제조업 생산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점유하는 핵심 경제지구인데요.
네네.
어, 광양 국가산단은 입주 기업이 백팔십팔 개사, 생산액은 십육조 칠천억여 원, 고용은 만 사천오백여 명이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 지금 광양 국가산단 이 사업에는 율촌 일산단과 순천산단, 해룡산단 등과 연계가 돼서 어, 시행이 됩니다. 어, 광양산단의 경우 특히 그 철강산업 저탄소 기술 개발이랄지, 에, 수소 공급 공용 인프라 구축, 디지털 전환을 위한 제조 기반 구축 등의 사업이 추진이 됩니다. 앞으로.
예, 사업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예, 지금 이 사업은 이 노후 거점 산단 경쟁력 강화 사업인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탄소 중립이나 또 디지털 전환, 또 이에스지 경영 등 어, 급변하는 환경에 대응해서 어, 지역 산단이 이 지역의 일자리 창출 거점으로 성장하도록 여러 가지 에, 부처가 협업을 해서 지원하는 프로젝트인데요.
네네.
전남도와 여수, 순천, 광양시, 엘에이치, 그다음에 산업단지 공단, 테크노파크 등, 어, 이, 이런 그 기관이 참여해서 추진이 되는데요. 아, 이를 통해서 온실가스 감축 목표 십오 퍼센트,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사업의 삼백육십여 개사, 생산성 십 퍼센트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광양시청과 통화를 해봤더니 이번 사업에는 총 서른아홉 개의 세부 과제가, 아, 시행이 되는데, 에, 일괄적으로 산단에 주는 게 아니고 산단 개별 공모 사업으로 앞으로 국비가 지원이 됩니다.
네.
아, 국비가 삼천팔백억 원, 지방비가 이천삼백억, 민간이 육백삼십억 등 총 육천팔백억여 원이 투입돼서 노후 산단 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네. 이 정부가 아파트 공시가격 하향을 정, 대선 공약으로 윤석열 정부가 이렇게 제시한 이후로 올 공시가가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지방 세수 면에서는 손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공시가격 하락이 보유세 등 국민 부담 연세 완화의 효과는 내고 있지만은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는 타격이 예상이 되는데요. 어, 공시가는 이 보유세 등 납세액을 산정하는 기준으로 시가 표준액이라고도 부르는데 올해 아파트를 비롯한 전국의 공동주택 평균 공시가가 십팔 점 육 퍼센트나 하락을 했고요. 전남도 십 점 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네.
어, 전국의 공동주택 공시가가 떨어지면서 도내 지자체 보유세 관련 세입이 상당히 하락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아, 종합부동산세는 특히 그 걷어가지고 전국에 지금 지자체로 교부를 해왔는데요. 어, 이게 지금 국감자료에 의하면 전국 지자체 배분되는 올해 부동산 교부세가 이조 구천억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됐습니다.
이 납세자는 좋을 수도 있겠지만 마냥 환영할 만한 정책은 아닌 거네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시세의 칠십 퍼센트를 현재도 밑돌고 있는 공시가 현실화를 지향을 해야 할 텐데 오히려 떨어뜨린 것이 맞냐 이런 논란도 있고요. 또 농어촌 지자체는 말씀드린 대로 세수가 많이 줄어들고 조세정의 측면에서도 바람직스럽지 않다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네.
정부는 그동안 종부세 징수액을 전국 지자체에 분배하면서 특히 그 재정이 열악한 지자체일수록 마-, 더 많은 부동산 교부세를 받는 구조로 돼 있는데 이것이 지역의 재정 균형 효과와 아, 부의 재분배 정책을 도모를 했는데 이런 기능이 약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올해 하반기에 확정되는 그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적용이 되는 공시가 아, 현실화 계획 수정안에는 이 시장 상황과 경기 등에 유연하게 연동되면서 시가와 공시가 간의 괴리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이 마련이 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헤럴드 경제 박대성 기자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제이에 붙여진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결국 폐기됐습니다. 지역 농민단체들 반발 큰데요. 시사이슈 오늘은 전국 농민회 광주전남연맹 윤일권 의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좀 진즉 다뤘어야 됐는데 조금 늦은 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 양곡관리법 개정안이 결국은 폐기됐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laughs> 금방 말씀하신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어, 지금 대부분 그, 그 시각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거부권 행사한 거에만 지금 맞춰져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 농민들이 볼 때는 사실 민주당의 그 개정안이 통과됐더라도 농민들에게 쌀값 안정이랄지 이런 부분에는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아.
예. 이것은 잘 모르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농민들도 사실상 이, 이런 식의 개정안은 그다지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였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민주당에서 개정안을 어, 발의를 할 때 농민들의 의견을 전혀 물어보질 않았습니다.
아,
가장 이게 정말 필요한 것은 농민들하고 국민들인데 정작 농민들하고 국민들의 의견은 전혀 묻지 않고 어떻게 보면 이제 내년 총선의 뭐 정쟁의 수단으로 화하기 위해서 어, 가버리게 된 거죠.
예, 예. 음, 지금 일단 어쨌든 폐지, 폐기가 되긴 했습니다만 양곡관리법 개정안의 주요 골자를 좀 잠깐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래서 예, 예. 예. 예, 예. 지금 원래 원안은요, 쌀 생산량이 삼 퍼센트 늘, 늘거나 그다음에 쌀값이 오 퍼센트 하락했을 시에는 이제 시장 격리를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무 조항이 없었거든요.
네.
근데 민주당에서 개정안을 내놓은 것은 이제 생산량이 삼 퍼센트가 아니라 이제 그 정부 여당에서 반대를 하니까 이것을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생산량이 삼 퍼센트인데 삼, 삼 내지 오 퍼센트, 그 다음에 가격도 오 퍼센트에서 오 내지 팔 퍼센트 하락 시에 의무 격리한다.
네.
네, 요걸 추가를 한 겁니다.
음.
근데 여기다가 또 독소조항이 하나 있는 게 생산 면적이 가령 증가했을 때는 시장 격리를 안 할 수도 있다. 이게 또 독소조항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은 이것을 누더기 법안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어찌됐건 간에 이제 최초 삼 퍼센트 증가 시 그리고 가격이 오 퍼센트 하락 시 이 부분은 농민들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입장이셨던 거네요. 그러면은.
아니, 이제 <laughs> 원론, 그렇죠.
그것, 그것도 아닌가요?
원론적으로는 아니, 어떻게 가격이 떨어지기 전에 선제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근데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격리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떻게 보면 쌀, 쌀값 폭락을 뭐 그냥 방치하겠다는 건 다름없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들은 원안도 사실은 마음에 들지 않지만은 이제 원안 자체도 이렇게 뭐 후퇴하고 있는 그 개정안 자체가 참 저희들은 너무 국민들이 볼 때는 좀 한심하기도 하고요.
예, 예. 음, 아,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이제 그 양곡관리법 때문에 그 이제 왜 법을 개정해야 되는가 또는 어, 개정에 반대하는 또 농림축산식품부 이 양쪽의 입장들이 좀 맞섰던 것 같은데 뭐 이게 충실한 또 논쟁이 있었던 것 같지도 않지만 어찌됐건 간에 농촌경제연구원이 이제 자료를 냈는데 아, 쌀 생산량 이 부분과 관련된 통계조차도 좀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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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쌀이 남아돈다는 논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런 궁색한 방법을 쓴 것 같은데요. 어, 지금 농촌경제연구원에서는 가령 삼백 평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삼백 평당 생산량 자체를 늘려버렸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쌀이 마치 많이 남아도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번에 정부 발표안만 보더라도 올해 그 쌀 수요량에 비해서 한 이십육만 톤 정도가 올해 부족할 것이다. 이렇게 오히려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 년에 지금 쌀 생산량이 한 삼백칠십오만 톤입니다. 근데 수요량도 거기에 비슷합니다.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이런 부분에 대한 논의를 할 때는 좀 객관적이고 타당한 데이터들이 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측면이 좀 있는 것 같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근데 이제 어찌됐건 간에 쌀 의무 매입이라는 부분이 그 반대 측면에서 봤을 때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쌀 의무 매입이 어, 쌀 농가들이 다른 작물로 이렇게 전환하는데 그 부분을 좀 하, 하도록 강제하지 않을 것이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쌀 농사 짓는 데만 머무를 것이다. 뭐 이런 좀 반론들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것은 명확하게 정부 정책의 잘못입니다. 이게 타작물을 전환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어떤 그 정책을 썼냐면은요. 타작물 재배다 그래가지고 쌀 생산량을 줄이기 위해서 가령 콩이랄지 이렇게 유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속되는 게 아니라 한 삼 년 정도 하다가 예산을 없애버립니다.
아,
그러면은 아니 쌀보다 수확량이 한참 떨어지는데 타작물로 누가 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정부 정책이 지속돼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사실은 과잉 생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과잉 생산이라고 하면서 마치 쌀이 뭐 과잉 생산돼 가지고 타작물 전환을 못하는 것처럼 이렇게 막 이야기하는데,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뭐 통계의 잘못도 있는 것이고 정부 정책이 잘못된 것이 오락가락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발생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시군요.
예,
또 일부에서는 이 쌀만 이렇게 하는 게 맞냐.
예, <laughs> 예.
다른 작물을 이제 또 재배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형평성 문제를 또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이것은 이렇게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쌀은 우리 국민들의 주식 아니겠습니까?
네네.
어떻게 보면 식량 안보이고, 근데 이제 이것을 마치 쌀은 경제적인 논리로만 이렇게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요. 저희들이 뭐 몇 년, 삼 년 전에 이제 코로나가 와가지고 요소 사태가 벌어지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이게 사실은 아주 뭐, 뭐, 높은 기술을 요하는 것도 아닌데 우리나라 생산이 아예 안 돼 버리니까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수요가 많은데 공급이 딱 갑자기 멈춰버리니까 가격이 열, 열 배가 올라와 버렸습니다.
네. 예.
리터당 그때 만 원 했던 게 십, 십만 원 이렇게 갔지 않습니까?
음.
마찬가지로 만약에 이 쌀이 생산이 우리 국내에서 안 돼버린다. 아니면은 기후위기랄지 여러 가지 뭐 전쟁 이런 것 때문에 쌀이 수입이 안 돼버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결국은 쌀은 농민의 소득으로만 볼 게 아니라 국민의 주식인 식량 안보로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쌀에 대한 접근법은 좀 달라야 된다. 주식이고 식량 안보 측면에서 접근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신 거군요.
예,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의장님 전에도 인터뷰를 할 때 이와 이제 한참 전인데 그 쌀 소비 촉진 운동도 좀 중요하지 않겠냐 뭐 이 말씀도 좀 나눴던 것 같은데 여당 최고위원이 밥 한 공기 다 먹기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희화되긴 했는데 쌀 소비 촉진도 좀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사실 이제 뭐 밥 한 공기 비우기 문제는 좀 논할 가치도 없는 뭐 문제이고요. 소비 촉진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며칠 전에 언론 보도 보니까 지금 그 햇반이라 그럽니까? 그, 그 즉석밥 시장 있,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이게 사실은 이제 대기업들에서 뭐 즉석밥 시장이랄지 김밥이랄지 이런 것들이 대부분 다 국내산 쌀을 쓰지 않습니다.
아.
거의 백 퍼센트 수입쌀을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가 차이가 있으니까요.
아.
이제 가령 정말로 소비를 늘리려고 그런다 그러면은 기업들에게 도의적으로 먼저 국내산 쌀을 사용해라. 이것들이 먼저 된다면 그 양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음.
지금 뭐 가루쌀이네, 뭐, 뭐 분식 말고 쌀, 쌀, 쌀빵을 만들어내 이런 것은 사실은 아주 그 미미한 양입니다. 오히려 기업 측에서 제품화하고 있는 쌀들을 국내산으로만 돌려도 이건 엄청나게 많은 소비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지금 어, 우리나라 쌀 일 년 국민 소비량의 한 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십일만 톤이 수입쌀이 지금 해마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오히려 지금 쌀이 남아도는 것 같이 이야기하는데요.
음.
실제 어, 장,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 쌀 자급률이 한 팔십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 내용은 전혀 언론에서 다루지 않고 있죠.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쌀 소비 촉진도 어떻게 보면은 실제 수입하는 부분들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 거고, 그 부분 특히나 이제 그 즉석밥 같은 경우는 국내산 쌀을 쓰도록 일정 부분 좀 강제하거나 기업에 촉구하는 뭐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거기다 한 가지만 더 제가 좀 추가로 말씀드리면은요, 이제 밥 한 공기 이야기 나왔으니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어, 지금 밥 한 공기가 한 백 그램 쌀이 들어가거든요. 요걸 돈으로 환산하니까 이백삼십 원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 농민들이 요구하는 것은 생산비가 보장되는 밥 한 공기 삼백 원을 돼야 된다.
아.
이게 실제 지금 점심 먹고 커피 한 잔 값이 기본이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근데 밥 한 공기에 딱 이백삼십 원입니다.
음.
이게 얼만큼 쌀이 사실 실제 우리 생활에서 비중을 낮게 차지하는가. 근데 마치 쌀이 막 엄청나게 물가 상승의 주범인 양 이렇게 호도를 하고 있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어쨌든 정부가 이제 이번 양곡관리법 파동과 관련해 가지고 대책으로 농업 직불제 확대를 내놓았는데 이게 대안이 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저는 이제 정부 정책이 앵무새처럼 반복되어 오고 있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게요. 어, 지금 현재 농, 우리나라 농업 예산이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사실은 농민들은 지금 한 오 퍼센트 이상 확대해야 된다고 하고 있는데 해마다 이건 절대 이루어지지 않고 말로만 하겠다 하겠다 하는데 약속은 전혀 지금 지켜지고 있지 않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번에 내놓은 대책도 앵무새처럼 반복하는 것에 다름 아니다.
예, 예, 예.
궁극적으로는 예산을 좀 확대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군요.
맞습니다. 예산으로 뒷받침이 돼야 되는 것이죠. 말로만 뭘 못하겠습니까?
아, 그렇군요.
예,
그 앞서도 이제 계속 얘기를 좀 하고 계십니다만 이게 이제 단편적인 미봉책, 특히나 뭐 정쟁화하는 이슈가 아니고 이 농업이랄지 농촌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장기적인 시각 그리고 또 근본적인 좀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예. 예.
지금 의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어떤 방안들이 있으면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양곡관리법이 개정안이 지금 이슈화가 되는 이유가 이제 사실은 이걸 따져봐야 됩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는 쌀 목표 가격제와 변동직불금이 있어가지고요. 농민들이 소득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됐습니다. 이게 노동자들 최저임금제처럼요.
네.
근데 이천이십 년도에 민주당 문재인 정부 마지막에 이 변동직불금 제도를 폐지를 해버리고 이제 지금의 문제의 시장 격리 제도를 도입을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왜 이렇게 쌀값이 폭락을 했냐. 시장 격리제를 하, 하겠다고 말을 했는데 수확기 때 이걸 해야 되거든요. 시월 말부터 격리를 해야 되는데 이걸 일월까지 미뤄버렸습니다.
아, 말씀하신 것처럼 적기에 개입을 해야 되는데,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시장 격리곡을 격리할 때 가격을 미리 딱 목표 가격을 정해놔야 되는데 그 가격도 안 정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최저 가격으로 매입을 해버린 거죠.
아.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사십오 년 만에 최대 폭락, 예, 쌀이, 쌀값이 최대 폭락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좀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것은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쌀 문제는 그냥 경제적인 문제로만 바라볼 게 아니라 이제 식량 안보 측면에서 국가가 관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세계 식량기구가 에프에이오가 권장하고 있는 국민들의 육 개월치 식량을 항시, 항시 비축을 해라 그러거든요.
예.
그게 한 백팔십만 톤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백팔십만 톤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삼 개월치 이상, 한 백만 톤 이상은 국가가 비축을 하고, 그다음에 최대 생산비가 보장되는 이십사만 원에 딱 못을 박아야 된다. 이것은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구, 나라를 짓기 위해서 군대를 육십만을 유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국방비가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육십조 이상이 됩니다. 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그런 것처럼 농업도 국가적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좀 근본적인 대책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농업에 대한 근본적인 접근 방법부터가 좀 달라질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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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금 그 가칭 쌀산업보장법 이것도 같은 맥락에서 지금 제정을 추진하고 계신 거네요. 그러면은.
이제 그 부분은 저희들이 하는 게 아니고요. 아마 민주당에서 다시 하는 그 개정안을 지금 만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안들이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제 민주, 민주당에도 제안을 해놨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것을 할, 예, 예.
제, 저희가 방송 시간 때문에 오늘 말씀 여기까지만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전국 농민의 총연맹 광주전남연맹 윤일권 의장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손건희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전시회 소식은 어제 미리 예고를 하셨죠?
네, 어제 말씀드린 대로 고흥 분청문화박물관에서 진행되는 전시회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분청사기 나라의 살림살이가 되다라는 전시회입니다.
아, 제목을 보니까 기획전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 고흥 분청문화박물관에서는 고흥 분청사기를 계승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학술대회를 비롯해서 다양한 전시를 개최해 왔는데요. 지금까지의 연구는 고흥 운대리 분청사기의 가마터가 중심이었어서 운대리 분청사기가 어디에 어떻게 쓰이고 유통, 유통되었는지에 대한 연구가 부족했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번 기획전시는 태안 앞바다에서 침몰된 조선시대 조운선인 마도 사 호선에서 출수된 분청사기와 이 운대리 분청사기를 비교 전시했는데요. 이를 통해 운대리 분청사기가 공납품이었을 가능성을 열어봤습니다.
아,
이번 기획전시를 통해 운대리 분청사기에 풀리지 않은 과제를 풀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아주 큰 전시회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전시회가 일정 정도 논문 비슷한 성격이 될 수도 있겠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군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고흥 운대리에서 공납자기를 생산했었다, 뭐 이런 추정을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고흥 운대리에서 출토된 분청사기는 일상생활용 그릇이 대부분이고요. 제기 등 일부 특수기종도 함께 발굴됐다고 합니다. 마도 사호선 출수품과 동일한 형태와 문양의 분청사기가 확인된 점으로 봐서 운대리 분청사기는 공납자기를 생산한 가마였을 것이라고 짐작하고 있는 건데요.
아, 예, 예.
또 이 운대리 가마터는 세종실록 시리즈에 소개된 자기소 중 하나입니다. 고흥헌을 중심으로 한 주변 관청과 군사기지뿐만 아니라 중앙에도 공납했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이번 전시에 더욱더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궁금한 대목이 풀릴 수도 있겠네요. 이번 전시 관람 포인트 궁금하네요.
어떤 부분에 집중해서 감상하면 좋을지에 대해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고흥분청문화박물관 한샛별 학예연구사의 말입니다.
네, 이번 기획전시의 포인트는 운대리와 마도 사호선의 분청사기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전국 각지 가마에서 제작된 분청사기는 공납품으로서 품질과 규격이 엄격히 일정하게 맞추어 납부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운대리와 마도 사호선의 분청사기는 서로 다른 듯 하면서 닮은 분청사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곳의 분청사기를 비교하면서 운대리 분청사기가 공납품이었을 가능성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관람하시면서 고흥 운대리에서 생산된 분청사기가 중앙정부에 납부하기 위해 나주 영산창으로 옮기고 다시 조운선에 실려 수도 한양으로 이동되어 나라의 중요한 살림살이가 되는 과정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고흥 운대리 분청사기에 대한 아직 풀리지 않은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관심과 이번 전시에 대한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전시회 전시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이번 전시는 분청문화박물관 이 층 기획전시실에서 진행됐는데요. 전시기간은 지난 삼월 이십일일부터 시작해서 칠월 이일까지 진행됩니다.
네.
마도 사호선에서 출수된 분청사기와 운대리에서 출토된 분청사기 소개와 함께 조선시대 조운선에 대한 소개, 그리고 관련 영상도 함께 전시돼 있는데요. 이번 전시회를 통해 고흥 두원면 운대리에서 생산된 분청사기가 어디에 소비됐는지 또 어떻게 유통됐는지에 대한 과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둘러보는 재미가 가득한 고흥 분청박물관 전시회 이번 주말에 다녀오시는 건 어떨까 싶고요. 또 고흥 분청문화박물관에서는 전시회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다가오는 유월 이십삼일에는 고흥 운대리 분청사기 유통과 소비라는 주제로 분청문화박물관 강당에서 분청사기 학술대회도 진행될 예정이고요.
예, 예.
또 도예 강좌라든지 해설사 교육도 진행되고 또 그리고 인문학 강좌도 열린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흥 분청문화박물관 누리집 방문하셔서 관련된 정보 찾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건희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